선우은숙 친언니 괴롭힌 유영재 교도소에서 내뱉은 경악의 한마디. 여러분, 믿기 힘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결혼 팔 일 만에 혼인신고를 하며 부부의 연을 맺은 선우은숙과 유영재. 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. 결혼 생활 내내 유영재가 선우은숙의 친언니를 향해 상식을 벗어난 행동을 일삼았던 사실이 드러난 건데요. 주방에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던 친언니를 갑자기 뒤에서 끌어안고 잘 잤냐는 말을 내뱉거나 선우은숙이 집을 비운 사이 친언니의 방에 들어가 언니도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라는 믿기 힘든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. 결국 그는 친언니를 강제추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 징역 이 년 여섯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아 법정 구속됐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더 충격적인 건 교도소 안에서조차 유영재가 여전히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인데요. 그는 강제추행이 아니라 단순한 친밀감 표현이었다라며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다고 합니다. 피해자의 고통을 외면한 채 여전히 자기 합리화에만 몰두하는 모습, 과연 진정한 반성은 언제쯤 시작될까요? 또 다른 연예계 소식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